오늘은 그 바사코트를 이용해서요, 지금 뭐 고추나 이런 것들은 많이 보여드렸는데요. 그 나무를 식재할 때 바사코트 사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제가 여기서 한 몇백 주 심을 건데, 바사코트의 성능 실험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10주 정도만 바사코트를 안 넣고 심을 겁니다. 네, 일단은 지금은 바사코트를 나무를 심을 때, 식재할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바사코트를 사용해서 지금 샤인머스켓이거든요. 샤인머스켓을 심어볼 건데요. 보통 저희가 고추에는 3에서 5g 정도를 넣어서 심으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근데 이제 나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더 크기도 크고 양분도 많이 필요하니까 더 많이 넣거든요. 보통 한 30g 정도를 기준으로 넣으라고 말씀드리고요. 이렇게 크게 듬뿍 떠서 두 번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넣으시고요. 약간 미세하게, 뭐 그냥 넣어도 사실 크게 무방하긴 뭐 해가 없긴 한데, 그래도 되도록이면 이렇게 흙을 살짝 덮어주시고요. 이걸 하겠습니다. 이제 뿌리를 넓게 펴서 이렇게 심는 게 좋고요. 천근성이어서 이렇게 심으시고요. 한번 흔들어서 땅을 예, 뿌리가 잘 내릴 수 있게 잘 닫아주는 거예요.
뿌리가 잘,
공간이 안 남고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해주시고요. 보통 이렇게 묘목을 사시면 이렇게 비닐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거 비닐 다 제거해 주시고, 그리고 이렇게 심으실 때 이건 이제 이것도 접목모거든요. 접목모가 이신 분도 있고 아니신 분들도 계신데, 접목모이시면은 접목한 부분이 이 땅에 묻히지 않게 잘 해주셔야 돼요. 그렇게 해야 더 건강하게 잘 자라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하면 6개월 동안 바사코트가 꾸준히 양분을 줄 거기 때문에 매우 건강하게 잘 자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제가 이제 나중에 뭐 연말 되기 전에 한번 어떻게 자라고 있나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